주자 모두 스타트 끊었고 2루에 쏘는데 2루에 아무도 없어요. 볼 뒤로 빠집니다.
그렇죠.
이거예요. 딕슨 마차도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김민수 또 뒤로 빠졌어요.
또 들어가야죠. 또 들어가야죠.
또 뒤로 빠졌는데 가야죠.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가야죠. 김민수 가야죠. 김민수 가야죠. 홈에 세이프네요. 이거 뭐예요? 키움 히어로즈가 사회인 야구로 변신했습니다.
예. 완전히 사회인 야구예요.
실책이 몇 개나 나오나요? 2점이 들어옵니다.
그런 거지. 아, 넘어갔어요.
왼쪽으로 갑니다. 놀라울 만큼 놀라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솔로포. 야, 이대호가 좌측 담장 넘기는 솔로 홈런 때리면서 3대1 롯데가 다시 2점 차 앞서갑니다. 그 안타가 나와야 될 때, 볼이 완전히 뒤로 튀었어요. 자, 민병헌이 3루 받고 홈까지 내달립니다. 홈에 백업 홈에 세이프입니다.
아, 세이브예요.
민병헌.
오늘 뭐 이게 뭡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키움 선수들이 <laughs> 아주 점수를 헌납하고 있습니다.
왜 이래요, 키움?
지금
야, 롯데를 키워주려고 지금 작정을 했어요. 키움 끌어당깁니다.
예.
3루수 옆을 빠져나가 안타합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 홈으로. 이대호는 2루에 딕슨 마차도의 1타점 적시타. 작전 성공 롯데자이언츠 5대3 2점 차를 만듭니다.
아.
바깥쪽을 건드리면서 투수 옆 스쳐나가 안타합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고 마차도 2루 돌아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예.
대타작전 성공. 김재유의 2타점 적시타 7대3 넉점 차로 벌립니다. 롯데자이언츠.
오늘 허문회 감독의 작전이 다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몸쪽 패스트볼 삼진.
들어왔어요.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7대5 2점 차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노경은이 나오면 계속 밀어야지.
노경은 죽지 않는다.
<laughs>
자, 오늘 MVP는 노경은.
노경은
저는 허문회 감독도 하나 주겠습니다.
아, 허문회 그건 이제 그 요새 흔히 하는 작전이 돼버렸어.
손아섭에게 그 번트. 제가 진짜 너무 좋아. 예.
이제 8회 가갖고 한 점 정도 더 날라는 3번이고 4번이고 이대호는 물론 안 하겠지만 하려고 그러는 그 생각, 그 감독의 생각을 선수들이 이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행을 잘 하겠지.
예.
그래야 되고. 그리고 하나 또 좋은 건 고참 그 베테랑 선수들이 빠져 있는데 백업 요원들이라서 잘하고 있어. 이러면 베테랑들이 맘 놓고 못 쉰다고.
아, 이제 경쟁이 되는 거죠.
경쟁이 되니까 아픈 것도 빨리 나.
<laughs> 아, 그게 또 그래요?
아픈 것도 안 아파져. 그냥 빨리 낫게 돼 있어.
빨리 나와야 되겠다. 이거 위험하겠다.
그럼 아니 나보다 더 어린 선수가 내 자리 위협하네?
예.
그러면 안 아파져.
아,
이게 이제 시너지 효과를 이렇게 갖고 가는 건데 이 선수들이 못하면 아픈 선수가 계속 아파. 근데 잘하게 되니까 내가 볼 때는 오윤석이나 누구야 저 안치홍이 빨리 올라올 것 같아.
예. 안치홍. 빨리 복귀할 것 같아요.
빨리 올 거야.
<laughs> 10일 지나면 바로 와요?
봐봐. 10일 안 돼도 1군 합류해서 연습할 거야.
아, 그래요?
봐봐.
아, 오늘 어쨌든 롯데로서는 굉장히 귀중한 승리였습니다. 일단 일요일에 패배도 좀 이렇게 덜어냈고, 예.
그렇지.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죠. 9연패라고. 나 몰랐는데 이 연패 끊었고 원정 경기에서 6승 12패였거든.
9연패. 연패구 끊었고.
승률이 3할 3푼 3리밖에 안 됐어. 홈은 7할이 넘었는데.
그 원정에서 안 좋은 이유는 분명히 있겠지. 분명히 있다고. 그거는 뭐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나 구단에서 이제 파악을 해야 될 건데, 일단 원정 경기에서 승률을 높여야만이 가을 야구도 가능하다고.
네, 네.
그렇지 않으면 막말로 얘기해서 이런 얘기 해도 모르지만 그냥 알아서 들으시겠지. 집게는 집에서는 잘 지서 바깥에 나면 꼬랑지 내린다고.
네.
그런 집게가 되면 안 돼. 싸움개는 바깥에나 집이나 다 지서.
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예.
그냥 바깥에 나가도 으르렁거린다고. 근데 집게는 바깥에 나가면 깨갱거리고 집에서 막 으르렁거린단 말이야. 그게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좋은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내가 과감하게 똥개라고 얘기해야 되나?